같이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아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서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 십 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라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기도할 때 살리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는 아무리 강조하고 강조하여도 이 중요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기도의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과의 이 영적 대화의 자리 가운데서 대화할 때에 아버지와 이 모든 교통의 자리 가운데 임할 수 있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문제가 주님 안에 해결되어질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매 순간순간마다 나의 방법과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다면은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중심을 주 앞에 드리기 위하여 힘써야 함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기도 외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기도할 때에 불가능을 가능케 바꾸시고 이 땅 가운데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께서 내려오셔서 공생애 사역 기간 가운데에 행동하셨던 것들을 보게 되면 필연적으로 기도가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던 것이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이것이 우리에게 왜 중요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시며 나아갔던 것처럼 이제 우리 역시 기도할 때에 주님 안에 불가능한 것이 없기에 우리 역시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할 때에 응답을 받았던 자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이제 이사야로부터 죽을 것이다라는 것을, 그리고 집을 정리해야 될 것이다라는 것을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가 행동하였던 것은 뭐 왕이니까 의사를 찾아갔다, 효험 있는 이런 의원을 찾아갔다, 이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행동하였던 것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기에 힘썼던 것이 히스기야의 모습입니다. 낯을 여 벽으로 향하고 오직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하였을 때에 놀라운 기적이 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해 주세요. 이것은 히스기야 한 사람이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다 정도가 아닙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임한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께 간절히 무릎 꿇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준비가 이미 되어 있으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가 기도할 때에 어떠한 응답을 받게 됩니까? 너의 기도를 내가 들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의 눈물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시고요. 내가 그렇기에 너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수 있도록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작정하심이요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깨달음을 얻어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너의 눈물을 보았다, 너의 중심을 보았다, 주님이 우리를 이와 같이 견고히 세워주시겠노라고 하는 분명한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일 있다가 이제 성전에 올라갈 수 있게, 삼 일 안에 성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성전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시에 성전은 높은 위치 가운데 있습니다. 만약 병들어 있었던 히스라의 히스기야의 모습이 그대로였다면은 성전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병든 자가 올라가기에는 너무나 높은 곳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제 이 성전의 회복의 의미는 예배의 회복을 의미하고 있어요. 히스기야를 온전히 세우시겠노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삼 일 안에 이와 같이 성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부활을 예표하며 그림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이제 히스기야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죽음이 영원한 생명의 자리 가운데로 옮겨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매달려 기도할 때에 이런 회복의 은혜들이 있습니다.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고 온전히 주님을 향하여 내가 다른 박질할 수 있도록 새 힘을 더하시고 피곤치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이런 능력이 임하게 된다면 더욱이 우리가 더욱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주님을 의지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히스기야는 자신의 이 문제가 기도 외에 다른 이유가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할 때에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의심 없이 믿음으로 주 앞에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동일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문제 문제들과 우리 앞에 장애물을 제거하여 주시겠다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고 계세요. 나에게 필요한 것은 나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그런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을까? 나의 생각, 나의 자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할 때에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믿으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기에 주님이 계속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응답을 받습니다. 생명의 수완을 십오 년을 연장시켜 줄 것이다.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그리고 다윗과 맺은 언약의 말씀과 같이 이 성을 내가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그대로 지키셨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는 쓰러질 수밖에 없으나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 앞에 대적, 앗수르와 같은 대적을 이렇게 그, 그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이 운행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불가능한 것은 예수 앞에 기도할 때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기 위하여 힘쓰는 우리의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히스기야가 이제 이 징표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묻습니다. 그때에 해시계를 십 도 뒤로 돌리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우주 만물과 자연까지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님께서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귀한 사건이었습니다. 해시계가 앞으로 나아가지 뒤로 옮겨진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그분 앞에 우리가 나와 엎드려 기도할 때에 주님 안에 불가능한 제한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라고 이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고, 기도할 때에 주님이 들으실 준비가 되었고 응답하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에 우리가 깨달음을 얻어 히스기야와 같이 우리가 주님께 앞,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여 주님의 응답을 받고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구원하시고 보장하여 주시고 살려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힘입어 오늘 하루도 힘차게 주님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